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개인전을 하게 된 심으뜸입니다. 저는 이제 평면 위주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사진 이미지를 찍어서 그걸 기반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작품에는 인물이 들어가는데 인물들은 다 실제하는 인물을 그리고 있습니다. 실제하는 인물과 그리고 작품 안에서 배경에는 그 인물이 비치는 모습, 그리고 인물이 바라보는 시선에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인물 작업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아무래도 겉모습만으로 판단을 하게 될 텐데 또 그렇게 판단할 수 없는 게 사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다 알 수도 없고 보이는 게 또 전부가 아니듯이 제가 알고 있는 것이 모두 진실은 아니다, 그런 말을 하려고 했습니다. 제 작품에서는 보통 인물이 뒷모습을 띄고 있는데요. 뒷모습이 가진 익명성이 실제 인물과 다른 새로운 인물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이미지를 찍어서 보여주는 인물과 작품 속에서 보여주는 인물, 그리고 관객들이 보는 인물이 또 다른 인물로 태어나고 또 상상하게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품 속에 핸드폰을 자주 그리는 이유도 오히려 핸드폰 속의 세상이 우리가 사는 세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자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놓치지 않고 그리려고 하고 있고, 현실과 가상이 반대되는 단어지만 항상 작품에서는 같이 붙어서 보여지게끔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